라운드간 30초 휴식을 앞에랑 다 똑같고요. 지금 체급은 바로 웰터급 체급 경기입니다. 블루코너는 바로 이민혁 선수고요. 베이스는 MMA라고 저한테 알려주셔서 MMA가 베이스시다라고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민혁 선수 블루코너고요. 청코너고요. 그리고 <laughs> 마우스피스. 이게 세미프로의 이게 또 묘미죠. 마지막 경기 좀 더 멋있는 경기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형님. 아, 저도 좀 이제 200 미그려고 하는데 끝이 나네. 다시 <laughs> 본인이 생긴 것 같은 마우스피스 갖고 오셨고요. 상대 선수는 최대혁 선수입니다. 역시 텐스플래닛 소속입니다. 레드 코너, 홍코너라고 표기를 하죠. 두 선수 다 이전이에요, 전적은. 박대성 선수 반갑습니다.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라이트를 뻗었는데요. 바로 이민혁 선수가 그라운드 허용했고요. 그래서 일어나줘야겠죠. 목만 잘 그라운드 두만 허용하지 않으면 됩니다. 잘 일어났고요. 그래도 점수는 실점을 했습니다. 1점 실점했고요. 허리를 제대로 잡았고 오히려 역으로 넘기나요? 아, 되치기를 허용. 아, 그렇습니다. 다시 그라운드 올라왔고 바지 좀 올려줬으면 좋겠네요. 네. 유도식 takedown 나왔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견누르기를 당하고 armbar 걸릴 수 있거든요. 그나마 글러브가 10온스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armbar 걸릴 일은 거의 없지만 세미프로에서라도 이민혁 선수 armbar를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막 웃고 계시네요, 엄청. 지금 최대혁 선수가 유도식 takedown을 넘기면서 그라운드 멋있게 보여주고 있네요. 상당히 상당히 깔끔해요. 이전의 실력이 아닌데 이거는? 너무 잘하는데? 우와! 와! 대박이다. 지금 유도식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suplex까지 나오고 장난 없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반응이 엄청 뜨거워요. 지금 대회장 온 것 같아요. 진짜 프로 경기 대회장. 아, 이민혁 선수 지금 방어밖에 할 게 없어요. 지금 빨리 일어나줘야 되는데 최대혁 선수가 상당히 적극적으로 그라운드에서 몰아붙이고 일어나질 못하게 해요. 장난 아니에요 지금. 네, 맞아요. 그러신가 봐요. 역시 이게 인간 자체가 강한 스타일. 아, 다시 일어났는데 시간이 다시 많이 하려고 들어가죠. 근데 넘어갈 것 같습니다. 지금 다리가 좀 다쳐서.
다시 쭉 펴서 풀었고요. 다시 역전해야겠죠, 여기서. 잘하고 있습니다. 이민혁 선수도 다시 공격을 하고 있고. 명경기네요, 진짜. 와. 아이고. 후두부. 실점을 좀 해서 약간 흥분했네요. 파란 카드가 경고인가요? 파란 카드가 경고라고 하네요, 경고. 저게 저 이름이 장윤태 치시면 보여요. 저게 장윤태. 네. 이민혁 선수가 다시 들어가다가 태클을 방어했고요. 아, 조금 이제 스타일을 파악을 한 것 같아요. 아, 약간 지금 제가 보니까 이민혁 선수가 상당히 깔끔하고 좋은데 최대혁 선수죠. 그라운드가 상당히 좋고 서로 완전 인 것 같습니다. 레슬링 정말 좋은데 지금 여기서 이민혁 선수를 넘긴다면 유리하겠죠, 엄청. 아, 다시 못 넘기고. 뒤로 넘긴다 하더라도 백 잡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죠. 이 상태에서는 오히려 최대혁 선수가 상대방, 아, 그렇죠. 걸렸네요. 제쳤대요. 와, 제 시야에서 보이지 않았는데 이민혁 선수의 대역전승이네요. 대역전승. 와, 최대혁 선수 아까 유도식에서 레슬링 정말 멋있는 모습 보여줬고 이런 엄청나게 큰 공격을 방어하면서 이겨내가지고 1라운드 진짜 끝나기 전이거든요? 와, 대박이다. 마지막 경기 정말 정말 역시 화끈했습니다.
이게 마지막 경기였냐?
자, 이렇게 F2MMA 7번째 대회는 이민혁 선수가 승리를 하는 것으로 장식이 끝이 났습니다. 지금 <laughs> 아까 저 이민혁 선수 화장실에서 봤는데 되게 착하시더라고요. 뭐 그 자기 소개할 때 어떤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냐 물어보니까 할 말이 없는데요. 이게 뭐지? <laughs> 그랬거든요. 상당히 귀여우시고 실제로 보면은 지금 체급이 제일 큰 경기 웰터급 경기였는데 실제로 앞에서 보면은 또 그렇게 크지는 않으세요. 근데 역시 힘이 엄청난 것 같아요. 역시 웰터급은 웰터급이네요. 강골이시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원래 평체가 얼마인지 궁금하기도 하고 정말 대역전극이었어요. 이건 지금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신데 너무 아쉽네요. 다른 분들이 이거 봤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 영상을 생방으로 보시지 않으시고 이 영상을 풀로 그냥 나중에 보시는 분들은 꼭 보세요. 꼭. 막 건너뛰지 마시고 앞에 거부터 경기를 앞에 시작되고.